수학 공부를 할 때는 효율성을 조심해야 됩니다. 고등학교쯤 올라가면 이제 수학 공부를 보통 한 1시간 반씩 또는 특목고 자사고를 준비한 중학생도 1시간 반 정도의 집중력은 필요합니다. 자, 제가 1시간 반의 집중력을 필요로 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가끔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 막 5분 공부법, 20분 공부법, 15분 공부법 이러는데 다 그거요. 공부 안 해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어머니 보세요. 20분 공부법 하면요. 우리 아이 책상에 앉을 때까지 정확히 공부 시작할 때 뭐예요? 책상에 딱 앉으면 제일 먼저 책상 정리부터 시작해요. 7분 갑니다. 책상 정리 끝나고 펜 들었다가 바로 놓자마자 뭐예요? 화장실을 가요. 그리고 화장실 갔다가 왠지 냉장고가 궁금해요. 냉장고를 부탁하고 있었는데 아닌 것 같아서 열어봐요. 그리고 나서 엄마의 소리 꽥 듣고 앉으면 12분이에요. 그러면 8분만 더 공부하면 20분 공부법이네요. 말이 안 되잖아요. 실제로 공부는요, 어머니 90분 공부법이 맞아요. 90분. 왜 90분으로 해야 되냐면요. 초등학교 교과과정이 40분이에요. 중학교가 45분, 고등학교 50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수능이 대부분 국어가 80분, 수학이 100분, 영어가 70분, 탐구 영역이 70분이에요. 탐구 영역은 한국사까지 치면 거의 한 80분 나오겠네요. 100분 나오겠네요. 그럼 이 시험에서 요구하는 거는 다 50분을 넘어가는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은 연습을 그렇게 했나요? 안 했나요? 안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항상 90분 정도에 1시간 반 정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공부하는 훈련을 해라 아이들한테 이야기합니다. 근데 보통 1시간 반 정도 공부하고 그다음 채점을 하겠죠. 그리고 틀린 걸 복습하죠. 이걸 풀채복이라고 합니다. 전문용어로요. 제가 지어낸 용어입니다. 풀채복을 합니다. 이렇게 공부하면 망해요. 우리 학생 이렇게 공부하면 큰일 나요. 알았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되게 예쁘고 공부 열심히 하겠네요. 어머니, 할머니시죠? 네, 손녀 잘 키워주십시오. 어머니랑 같이요. 자, 왜 이렇게 공부하면 망하냐면요. 1시간 반 정도 여러분 집중하잖아요. 사람은 집중력이 다 떨어집니다. 제발 부탁인데 가장 나쁜 공부. 오늘 수학 너 죽었어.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12시간 내가 한번 달려본다. 너 오늘 죽었어 이러면서 의기양양하게 공부하다 보면 오후 2시쯤요. 그로기 상태가 와요. 그리고 멘탈이 안드로메다로 날아가면서 이건 다른 과목으로 바꿔도 정확하게 자기랑 공부랑은 궁합이 안 맞다고 생각하며 한 일주일 정도 쉬어야 돼요. 이것보다는 과목을 바꿔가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2시간 이상 절대 공부하면 안 되는 게 공부는 집중력은 처음에 별로 없다가 갑자기 올라가요. 그리고는 1시간 반 정도 유지가 되다가 1시간 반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어느 순간에 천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모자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떨어짐과 동시에 멘탈이 붕괴가 돼서 안드로메다 가니까 그 전에 끊어줘야 돼요.
그 전에 끊어줘야 돼요. 끊어가지고 다시 다른 공부로 바꾸면 좌뇌 우뇌 좌뇌 우뇌 계속 갔다 갔다 수학 공부 다음에 과학 공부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뭐 공부하는 게 좋겠죠? 영어 단어 암기라든지 비문학 읽어본다든지 한국사를 공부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내용들이 다른 공부로 가면 피로도가 덜 쌓입니다. 다시 집중력이 또 올라가요. 이 뇌가 생각해보면 되게 희한한 애예요. 저는 어쩌면 뇌에 대해서 이 뇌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움직일까를 생각하면서 아이들을 지도하거든요. 자, 근데 1시간 30분 동안 공부하면 집중력이 안 남아있겠죠? 채점을 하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더러워져요? 기분이 더러워지죠. 근데 그러고 나서 기분이 더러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집중력은 흐트러져 있고 기분은 더러운데 진짜 공부는 풀고 채점하는 걸까요? 틀린 걸 내 걸로 만드는 걸까요? 틀린 걸 내 걸로 만드는 게 진짜 공부겠죠. 틀린 걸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상태 때 집중력은 흐트러져 있고 기분은 더러워요. 공부해요? 안 해요? 안 하겠죠. 그러니까 틀린 거를 대충 어떻게 해요? 우리 아이들의 최고의 전법? 별표 치고 넘어가기. 왠지 공부한 척하기. 그러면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이건 정확히 말씀드리면 풀고 채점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학원 다니는 형태나 보통 공부하는 형태가 풀고 채점만 끝내놓은 거예요. 틀린 걸 하나도 거두어들인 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실력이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12년을 공부해도 성적은 항상 그 자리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걸 보고 이제 교육계에서는 그릇의 크기가 다르다 이런데 그 그릇을 늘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방법이 틀린 거를 그날 복습하지 마세요. 시간차를 두고 복습하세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오늘은 풀고 채점만 해요. 그리고 나서 내일 자고 일어나서 다시 그 틀린 걸 보면 집중력이 다시 돌아와 있고 기분 나빴던 게 하루 자고 일어나면서 까먹었잖아요. 그러면 틀린 걸 하나하나 볼 때마다 어떨까요? 감동적인 거예요. 내가 이런 걸 왜 틀렸지? 막 해설 봐도 그렇구나 하면서 배우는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공부하는 방법을 좀만 바꾸면 실제로 어머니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 공부가 진짜 재밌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제 인생의 좌우명이 뭐냐면요, 공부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예요. 좀 무섭죠? 무섭죠. 어떤 스님이 도를 닦거나 존재하지 않거나 그래가지고 어떤 이제 고미숙 선생님이란 분이 자기에게 있어서 공부란 이래서 거기에서 나는 공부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라고 말하고 싶다 했는데 제가 그게 인생이 좌우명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공부는 책만 보고 하는 공부가 아니라 인생이 다 공부더라고요. 항상 하루하루 배워가면서 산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공부가 이렇게 선생님처럼 선생님 방법대로 해보면 좀 재밌다는 거 알게 돼요. 정말 공부가 하다 하다 보면 무식한 내가 가꿔지면서 채워지면서 재밌어지거든요. 방법을 좀 효율적으로 가는 게 좋겠죠. 이해하겠죠?